여러분, 당뇨를 오래 앓으신 분들 중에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약도 꼬박꼬박 챙겨 먹고 운동도 한다고 하는데 혈당 수치는 여전히 들쭉날쭉하고 원하는 만큼 내려가지 않는 경우 말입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하면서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사실 당뇨는 약만으로는 절대 완벽하게 조절되지 않습니다. 음식이 약만큼이나 중요하고 어떤 음식을 선택하느냐가 혈당의 방향을 바꾸기도 하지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음식들은 너무 뻔하다는 겁니다. 현미밥, 고구마, 채소 이런 것들 다 좋지만 여러분 이미 다 들어보셨죠? 그런데도 왜 여전히 혈당이 잡히지 않는 걸까요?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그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음식도 있고 익숙하지만 그 속에 숨겨진 놀라운 효능을 모르셨던 음식도 있을 겁니다. 더 중요한 건 이 음식들이 단순히 소문으로 좋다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의학 연구와 임상시험에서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확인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진료실에서 만난 제 환자분 중에도 약을 써도 수치가 떨어지지 않아 속상해하던 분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생활 속에 제가 소개해드린 음식 하나를 꾸준히 드신 뒤로 혈당이 눈에 띄게 안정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선생님, 왜 이제야 이런 걸 알려주셨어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이야기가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혹시 여주라고 들어보셨나요? 쓴 오이라고도 불리는데 이 안에 혈당을 직접 낮추는 성분이 들어있다는 사실 잘 모르셨을 겁니다. 또 그냥 시원하게 마시는 음료라고 생각했던 보리차에도 혈당을 조절하는 힘이 숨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런 음식들은 병원에서 약을 처방받듯이 널리 알려지지 않았지만 꾸준히 활용하면 혈당 관리에 실제로 큰 도움이 되는 것들입니다. 제가 오늘 드리는 이야기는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이게 좋다더라 수준이 아니라 국제적인 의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서 그 효과가 확인된 것들입니다. 즉, 그냥 기분 탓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증명된 내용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께는 안심하고 소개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아마 놀라실 겁니다. 아, 이런 게 내 혈당에 그렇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아마도 지금 집에 있는 것부터 한번 찾아보고 싶어지실 겁니다. 당뇨는 방치하면 합병증으로 이어져서 눈, 콩팥, 심장, 발 건강까지도 위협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오늘 말씀드릴 이 음식들과 작은 습관의 변화가 그 위험을 크게 줄여줍니다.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 내 몸을 스스로 지킬 수 있는 힘을 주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아마 여러분의 혈당 관리에 있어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5가지 음식 하나하나가 다 근거가 확실하고 실제 도움이 되는 것들입니다. 그러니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꼭 부탁드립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음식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첫 번째 음식은 여주, 흔히 쓴 오이라고 불리는 식품입니다.
여주는 쓴맛이 강하지만 그 속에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성분이 들어있어 당뇨 관리에 매우 유용합니다. 여주는 우리 몸에서 인슐린이 제 역할을 원활히 수행하도록 돕는 보조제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제 진료실에서도 약만 복용해도 혈당이 들쭉날쭉했던 환자분이 여주를 꾸준히 섭취하면서 혈당이 안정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분은 "선생님, 왜 이제야 이런 걸 알려주셨어요? 라고 말씀하시며 큰 만족감을 표현하셨습니다. 섭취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생으로 먹기에는 쓴맛이 강해 어려움이 있으므로 가장 추천되는 방식은 차로 끓여 마시는 것입니다. 건조 여주를 물에 넣고 은근히 끓이면 쓴맛이 줄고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습니다. 요즘은 여주 분말이나 가루 제품도 출시되어 물이나 요거트에 섞어 드실 수 있어 간편합니다. 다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여주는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당뇨약과 함께 복용하는 경우 갑작스럽게 과다 섭취하면 저혈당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해 몸의 반응을 확인하며 점차 양을 늘리는 것이 안전합니다. 위장이 약하거나 음식에 민감하신 분들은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여주는 동남아시아와 인도에서 오랫동안 당뇨 관리 식품으로 활용돼 왔습니다. 처음에는 쓴맛 때문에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쓴맛이 내 혈당을 내려주는 힘이라고 생각하며 매일 꾸준히 습관처럼 섭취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당뇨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약과 함께, 식사와 함께 작은 습관처럼 여주를 챙기는 것이 혈당 안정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우리에게 익숙하면서도 그 진가를 잘 모르고 지나치는 보리입니다. 어머니 세대에서는 밥에 섞어 먹던 곡식으로 보리밥 하면 시골 풍경이 떠오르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보리가 당뇨 관리에 매우 유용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보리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특히 수용성 섬유소가 많아 위 속에서 젤리처럼 변하며 음식의 소화 속도를 늦춥니다. 그 결과 밥을 먹은 후 혈당이 갑자기 치솟는 것을 막아주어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돕습니다. 쉽게 말하면 보리 속 섬유소가 음식 흡수 속도를 조절하는 속도 조절 장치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분 중에는 흰쌀밥만 드시던 분이 있었습니다. 공복 혈당과 식후 혈당이 모두 불안정했는데 흰쌀밥에 보리를 섞어 먹도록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거칠고 낯설어 어려워하셨지만 한 달 정도 꾸준히 섭취하자 혈당이 훨씬 안정되고 몸도 편안해졌다고 하셨습니다. 보리의 또 다른 장점은 포만감 유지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 배가 오래 가기 때문에 불필요한 간식을 줄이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당뇨 관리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 중 하나가 식욕 조절인데 보리밥을 먹으면 자연스럽게 간식을 덜 찾게 되므로 혈당 관리가 한층 수월해집니다. 섭취 방법도 간단합니다. 흰쌀밥에 7대3 비율로 보리를 섞어 잡곡밥을 만들어 드시거나 점차 보리 비율을 늘리면 좋습니다.
또 보리차를 자주 마시는 습관도 권장됩니다. 보리차에는 섬유소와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어 혈당 조절과 음료 선택에도 도움이 되며 설탕 음료를 대신하는 건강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소화력과 치아 건강입니다. 보리에는 섬유소가 많기 때문에 처음에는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찰 수 있습니다. 또한 치아가 약한 분들은 충분히 불린 후 조리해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 당뇨 관리에서 중요한 것은 비싼 약이나 특별한 식품이 아니라 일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를 꾸준히 활용하는 습관입니다. 보리는 저렴하고 접근성이 좋으며 오래도록 섭취할 수 있는 혈당 관리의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최근 건강식품으로 주목받고 있는 아마씨입니다. 아마씨는 작고 단단한 씨앗이지만 당뇨 관리와 혈관 건강에 강력한 도움을 주는 성분을 담고 있습니다. 아마씨의 가장 큰 특징은 식이섬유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식이섬유는 음식 섭취 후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것을 막아주고 오메가3 지방산은 혈액 속 지방 성분을 조절해 심장과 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또한 아마씨에는 리그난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항산화 작용을 하며 혈관을 보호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렇다면 아마씨를 어떻게 섭취해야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아마씨는 껍질이 단단하기 때문에 통째로 먹으면 대부분 소화되지 않고 그대로 배출됩니다. 따라서 분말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시중에는 아마씨 분말이 판매되고 있어 요거트, 샐러드, 스무디, 두유, 우유 등 다양한 음식에 섞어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맛이 강하지 않아 음식의 풍미를 해치지 않으면서 꾸준히 섭취하기 좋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권해드린 환자분 중에는 아침마다 빵만 드시던 분이 계셨습니다. 아마씨 가루를 아침 식사에 추가하도록 권했더니 혈당이 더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식후 피로감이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변화이지만 꾸준함이 만들어낸 큰 결과였습니다. 섭취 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아마씨는 섬유소가 많아 한꺼번에 많이 섭취하면 복부 팽만이나 가스가 찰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한 스푼 반 정도로 시작해 몸 상태를 확인하며 점차 양을 늘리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결국 아마씨는 값비싸지 않고 구하기 쉬우면서도 혈당 조절과 혈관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작은 씨앗입니다. 매일 한 스푼씩이라도 꾸준히 섭취하면 당뇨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작은 씨앗 하나로 시작되는 습관이 장기적으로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강황입니다. 강황은 노란빛을 띠는 뿌리로 인도나 동남아시아 요리에 자주 쓰이며 카레에 색을 내는 재료로도 익숙합니다. 하지만 강황이 단순히 음식 색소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혈당 관리와 염증 완화, 혈관 보호에도 큰 도움을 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강황의 핵심 성분은 커큐민입니다.
커큐민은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막고 혈관을 보호하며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당뇨가 오래되면 우리 몸속에 미세한 염증이 쌓여 합병증 위험이 높아지는데 커큐민이 이 염증을 완화해 혈관과 장기를 보호합니다. 즉, 단순히 혈당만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합병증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식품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강황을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좋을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요리에 소량을 넣는 것입니다. 카레, 볶음 요리, 나물 등 음식에 조금만 첨가해도 충분합니다. 또 다른 방법은 강황차입니다. 강황 가루를 따뜻한 물이나 우유에 풀어 마시는 것으로 해외에서는 골든 밀크라고 불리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다만 당뇨 환자는 꿀을 너무 많이 넣지 않거나 빼는 것이 안전합니다. 강황 섭취 시 중요한 점은 흡수율입니다. 커큐민은 단독으로 섭취하면 체내 흡수가 잘 되지 않는데 소량의 후추를 함께 섞으면 흡수율이 크게 증가합니다. 또한 많은 양을 한꺼번에 먹는 것보다 소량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하루 몇 스푼 정도로 시작해도 충분하며 장기간 습관처럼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분 중에는 아침마다 강황차를 꾸준히 드신 분이 계셨습니다. 초기에는 색과 맛이 낯설어 주저하셨지만 2달 정도 꾸준히 마시면서 몸이 가벼워지고 식후 혈당도 안정적이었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작은 습관의 변화가 몸 전체를 바꾸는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강황은 특별한 약이나 값비싼 건강식품이 아니라 주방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혈당 관리 도구입니다. 오늘부터 요리나 차에 소량씩 더해 꾸준히 섭취해 보신다면 혈당과 염증, 혈관 건강 모두 챙길 수 있는 든든한 습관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식초입니다. 평소 요리에 새콤한 맛을 더하는 재료로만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혈당 관리에 매우 유용한 식품입니다. 식초 속에는 아세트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밥이나 빵 속 탄수화물이 당으로 바뀌는 속도를 늦춰줍니다. 즉, 식초는 혈당 상승 속도를 조절하는 속도 조절 장치 같은 역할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식초는 위에서 음식이 내려가는 속도를 천천히 만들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키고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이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당뇨 환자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식욕 조절인데 식초를 활용하면 자연스럽게 식사량과 간식 섭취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식초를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반찬이나 샐러드에 곁들이는 것입니다. 오이 무침이나 냉채, 샐러드 드레싱에 식초를 조금 넣으면 혈당 조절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사과식초, 현미식초 등 다양한 종류가 나와 있어 입맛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단, 식초는 원액 그대로 마시지 말고 반드시 물에 희석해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물 한 컵에 식초 한두 스푼 정도 섞어 마시는 방법이 좋으며 가능하다면 식사 직전에 섭취하면 식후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위가 약하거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은 속이 쓰릴 수 있으므로 양을 조절하고 식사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치아가 약한 분들은 빨대를 사용하거나 식후 반드시 물로 입안을 헹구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식초는 값싸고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혈당 관리 도구입니다. 특별한 약이나 보조식품에 의존하지 않아도 식탁 위 작은 변화를 통해 혈당 조절과 식욕 관리, 포만감 유지까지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오이무침, 샐러드, 식초물 등으로 작은 습관을 시작해 보신다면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여주, 보리, 아마씨, 강황, 식초까지 모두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들이지만 꾸준히 활용하면 혈당을 안정시키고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어려운 이론이 아니라 제가 진료실에서 실제 환자분들에게 권해드리고 많은 분들이 실생활에서 효과를 본 방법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이 쌓이면 혈당은 물론 전반적인 건강도 달라지게 됩니다. 혹시 오늘 영상에서 다뤄진 음식들을 바로 실천해보진 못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부터 조금씩 시도해본다는 마음입니다. 하루 한 번, 한 숟가락씩이라도 시작하면 그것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는 작은 정보와 실천 방법을 계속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시 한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 모두 혈당 관리 잘 하시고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